자, 이번 시간에는 화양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화양적은 재료를 받으시게 되면 먼저 우리가 전처리 작업 해주시는데 옆에다가 물을 올려서 당근이랑 도라지 데칠 물을 먼저 올려놓도록 할게요. 계란은 따로 그릇에다 받쳐서 준비해 주시고 고기는 키친타올에 받쳐서 핏물 제거하시고요. 그리고 도라지는 지금 껍질을 벗기실 때 먼저 개수대에서 흙 묻어 있으면 깨끗하게 씻어 주신 다음에 옆으로 돌려가면서 이렇게 깎으셔도 되고, 껍질을 안 그러면 칼등으로 긁어서 벗기는 게 좀 더 빨라요. 그래서 칼날로 하면 손 다치니까 칼 뒤로. 그래서 요 작업은 개수대에서 해주세요. 그래서 길이는 육 센티미터인데 근데 나중에 꼬지를 꽂아서 이렇게 꽂다 보면 위아래가 울퉁불퉁하다 보니까 그 전에 조금 더 길게 사이즈를 잡는 게 좋아요. 그래서 한 육 점 오나 한 칠 센티미터로 길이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폭은 일 센티미터, 그 다음에 두께는 영 점 육 센티미터. 그래서 두 꼬지인데 두 개만 만드시면 되는데, 근데 당근은 끼우다 보면 우리가 꼬지에다 끼웠을 때 많이 부러지기가 쉬우니까 여유분으로 하나 더 만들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도라지는 이렇게 일 센티미터 폭의 길이 육 센티미터로 잡으신 다음에 도라지에 쓴맛이 있기 때문에 소금으로 문질러서 씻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이는 색깔 있는 부분이 보일 수 있도록 폭이 일 센티미터고요. 껍질 있는 쪽이. 그 다음에 두께는 영 점 육. 오이도 부러지기 쉬우니까 하나 여유분으로 해주시고, 오이는 소금에다가 절이도록 할게요. 끓는 소금물에다가 당근과 도라지를 데칠게요. 그래서 이때 같이 데치셔도 돼요.
그래서 만약에 데치지 않고 그냥 꼬지다 끼우다 보면 나중에 우리가 후라이팬에다만 볶아서 끼우다 보면 부러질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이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 근데 이 작업을 많이 빼먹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표고, 기둥뗀 표고는 시험장에서 불린 표고가 나오기 때문에 지금처럼 행주나 거즈에다 눌러서 물기 제거하시고, 그 다음에 길이를 잡으실 때는 긴 쪽으로 잡아주셔야 돼요. 지금 이 폭은 조금 잘, 짧죠? 그러면 긴 쪽으로. 그래서 표고는 나온 두께대로 사용하시면 돼요. 데쳐낸 당근과 도라지는 찬물에 헹궈서, 특히 당근 같은 경우에는 찬물에 바로 헹궈 주셔야지만 얘가 색깔이 잘 나니까 찬물에 헹궈 주시고, 그 다음에 파마늘 다져 주시고요. 안에 초록 색깔 심지는 제거하신 다음에 겉에 하얀 부분은 곱게 다져서 준비하시고, 그런 다음에 잣에 붙어있는 고깔 떼어주시고요. 그래서 밀대로 밀어서 기름기 제거하시고, 가장자리에 붙어있는 지방질은 제거하시고, 그 다음에 지금 제게 두께가 지금 좀 두껍고 그 다음에 좀 사이즈가 짧아서 반을 포 떠서 길이를 넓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칼등으로 두드려서 평평하게, 나중에 구울 때 모양이 오그라들지 않도록 평편하게 두드려 주시는데, 다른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로 잡지만 고기는 팬에서 익으면서 사이즈가 줄어드니까 그 전에 한, 한 십 센티미터, 넉넉하게 한 십 센티미터 정도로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고기와 표고버섯은 이제 양념을 할 텐데 같이 만들게요. 불고기 양념, 간장 한 큰술, 설탕 삼분의 일, 깨 약간, 참기름 약간, 후춧가루, 다진 파, 마늘 넣어서 스푼으로 설탕 녹여주시고, 그래서 고기에다 놓고 조물조물 하시면 되는데 이게 또 길이가 또 끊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숟가락 등으로 양념은 발라주시고, 계란은 흰자, 노른자 분리해서 노른자만 사용합니다. 노른자에 소금 약간 넣어주시고요. 소금이 녹을 수 있도록 골고루 섞으신 다음에 식용유 살짝 둘러서 먼저 달걀 노른자 지단 먼저 붙이시는데, 지금 요구사항의 사이즈가 영 점 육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사실 달걀 노른 지단보다는 약간 달걀 말이로 만들도록 할게요. 그래서 노른자 말아주실 때도 프라이팬은 식용유 깨끗하게 닦아주시고 약한 불에서 밑에서 삼분의 이 정도 익고 나면 반으로 접도록 할게요. 자, 두께가 안 나오기 때문에 한 번 더 앞에다가 넣고 또 접어주시고, 기름 두른 팬에 깨끗한 도라지, 그래서 소금 약간 넣어주시고요. 그래서 꽃소금이기 때문에 손으로 부셔가면서 넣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여기서 데친 거기 때문에 살짝만 볶아주시면 돼요. 오이도 소금에 절였기 때문에 소금은 들어가지 않고요.
당근 또 소금 간하면서 살짝 볶아주시고, 그다음에 표고버섯도 볶아주시고, 그래서 고기는 너무 많이 달궈지게 되면 우리가 간장용으로 양념하다 보니까 탈 수가 있어서 지금 야채를 앞에서 볶아냈기 때문에 불은 좀 약하게 줄여주시고요. 그래서 연육을 주지 않고 그냥 고기를 굽게 되면 바싹 오그라들어요. 그래서 연육을 주고 양념한 고기를 팬에서 구워주시는데, 그래서 힘줄이 많을 때는 사이즈를 조금 더, 더 길게 잡으셔도 돼요. 달걀 지단은 씻고 나면 일 센티미터 폭으로 잘라주시고, 고기도, 그리고 꼬지에다 끼우실 때는 식용유를 살짝 꼬지에 발라서 잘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데, 이때 꽂으실 때는 지금 보시게 되면 어, 표고랑 그리고 고기가 같은 색깔이어서 두 개 옆에 나란히 우리가 끼우시면 안 되고 떨어뜨리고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끼우다 보면 당근이 먼저 들어가다 보면은 당근이 들어가는 도중에 깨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부러지거나 그렇기 때문에 도라지 먼저 넣도록 하겠고요. 도라지 넣고, 그리고 표고에 색깔 있는 쪽이 윗면이 갈 수 있도록 꽂아주시고, 그 다음에 지단, 고기, 오이, 당근 순으로 끼우시고, 그래서 두 꼬지를 내기 때문에 그래서 끼울 때는 순서가 같아야 돼요. 그 다음에 위아래 잘라주시고, 그래서 꼬지의 양끝이 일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잘라주시고요. 두 꼬지를 담고 위에다가 잣가루를 일렬로 가지런히 올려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화양적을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